음, 우리가 독해라는 걸 할 때 머릿속에 글자가 쭉 들어오잖아. 그럼 봐봐. 음, 이런 거지. 올해도 이제 쭉 지문 속의 내용들이 머릿속에 들어올 거야. 자, 그러면 이 내용들이 막 들어올 때 어떤 사람은 이럴 수 있어. 봐도 아무 생각이 안 드는 거지. 한마디로 무슨 말인지 의미 부여가 안 되는 거야. 이거 독해라 말할 수가 없지. 자, 이런 것도 있잖아. 쭉 글자가 들어와. 전국시대 혼란을 종식한 진은 분서갱유. 그러면 아, 전국시대의 혼란을 진이 종식했구나. 분서갱유를 단행했구나. 사상통제를 기도했구나. 이거 뭐예요? 도돌이표야. 쌤은 이걸 반추 독해라고 부르잖니? 반추 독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독해가 아니거든. 자, 이 독해라는 건 생각이 가야 되잖아, 내가. 내가 어떤 정보를 보고 있는지가 나의 의식이 가야 되잖아. 근데 이때, 자, 요거. 쌤, 저 지문을 이렇게 깊이 있게 독해했어요. 저 여기까지 제가 분석하고 해석했습니다. 잘했죠? 자, 의식이 뭐 하는 거? 발산되는 거. 어. 어, 너무 잘했어. 그렇게 깊이 있게 그렇게 분석을 잘했구나. 어, 너 참 똑똑한데? 그게 시험이랑 무슨 관계야? 안 그래? 이 발산적 독해? 이거 절대 수능식이 아니지. 평가원 논문에 정확하게 나와 있어. 평가위원분들이 하는 말에 정확히 나와 있어요. 수능은 절대 발산적이어서는 안 돼. 이렇게 되니까 그렇잖아. 내가 이 지문을 이 정도까지 깊이 있게 분석하고 혹은 배웠어, 이 분석을. 이 내용은 알지. 이렇게 깊이 알지. 그러니까 적용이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 적용이 안 되는 시험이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어? 어디까지 생각해야 될지, 어느 정도까지 의미를 부여해야 될지, 어디에 의미를 부여해야 될지 이게 없으니까 막연하다는 얘기 나오는 거야. 난해하다는 얘기 나오는 거지. 국어를 공부해도 안 된다는 얘기 나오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의식이 이렇게 가는 거는 맞지. 의식이 쭉 가야지. 방향 가야지. 어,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어, 정확하게 여기까지 가시면 돼요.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게 바로 이거지. 여기가 어디야? 수능은 절대 발산이 아니야. 수능은 반대야. 얘는 수렴적이야. 왜 수렴적이야? 그렇지. 선택지가 있잖아. 자, 쌤이 수업에서 항상 강조하는 거. 수능식이라는 것의 핵심은 적용할 수 있어야 돼. 적용하려면 규칙이 있어야 돼. 물론 이, 이때 규칙은 뭐 수능 공식 같은 규칙은 아니잖아. 생각의 반복적 규칙인 거지. 자, 그게 바로 출제자의 의도예요. 여기까지 가는 거야. 이걸 쌤은 뭐라 불러? 이걸 우리의 강의에서는 패턴이라 배우는 거야. 오늘 정리할 내용이지. 그리고 선택지의 규칙, 출제 요소.
이거야. 그러니까 결코 수능은 난해하지 않아. 단 여기까진 가줘야지. 여기까지는 가야 되고 반드시 여기까지 가야지. 그래야 선지를 판단할 수가 있지. 자, 오늘 다시 한번 이 수능의 적용, 특징을 반영해서 반복적인 패턴, 출제 요소들 싹 한번 정리해보자. 뭘 통해서? 작년 육 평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보도록 합시다. 자, 들어가 볼까? 오케이. 들어가 보도록 하자. 아, 그 쌤이 내가 읽었던 논문들, 그 너희들이 또 관심 있게 물어본 학생들 많은데, 어, 쌤이 읽었던 논문들 중에 내가 좋아하는 거 몇 개 사진을 넣은 건데, 어, 오늘 한번 쌤이 너희들에게 설명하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쌤은 어, 이 분들의 분석과 연구의 어깨 위에서 너희들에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가보자. 일단 첫 번째, 어, 오늘은 이렇게 갈 거야. 노트 하나를 꺼내. 자, 솔직히 아직 오답 노트 안 만들었지. 눈동자 흔들리는 거 봐. 그럴 줄 알았어. 쌤이 오답 노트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했잖아. 오늘 만들자. 응, 노트 하나 아무거나 준비하고, 오늘 문제를 풀었으니까 문항별로 어, 너가 이 문제 풀었어? 그렇다면 너는 지금 봐봐. 이 문제 틀렸어? 뭐가 없는 거야? 여기가 하나 없는 거야. 보이니? 어, 여기가 빠진 거야. 중간중간 생각의 공백이 있지. 그러니까 어떤 문제는 맞히고 어떤 문제 틀리잖아. 자, 작년 육 평을 지금 분석한다는 건 뭐냐면 이 생각의 규칙의 공백을 오늘 같이 한번 채워보자. 알겠지? 응. 그러니까 오답 노트가 필요해. 저 생각의 공백이 공백인 채로 놔두잖아. 그러면 올해 육 평 풀 때 또 틀려. 구 평에서 메꾸지 않잖아요? 또 틀려. 알겠지? 그래서 오답 노트 필요하다 했잖아. 자, 노트 딱 준비하시고 가보자. 그러면 일단은 크게 우리 수업 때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 우리 출제자의 생각의 규칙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주제별 지문 독해 패턴 가보자. 작년 육 평의 인문, 과학, 사회, 경제, 연구 나왔어요. 자, 인문. 인문 핵심 뭐였지? 모든 인문 지문, 지금까지 인문 지문의 기출군을 떠올려야 돼. 그래서 이 기출군, 올해 아직 육 평 안 나왔지만 얘도 여기에 포함이 될 거니까 이해되지? 이 기출도 이걸 통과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특히 인문지문 이거 있잖아. 중심 화제에 대한 사상. 하, 또 나왔다. 그지? 음. 우리 독서 그리고 별의 밤 일 강부터 사 강까지 다 인문이었어. 맞지? 봐라. 중심 화제에 대한 다양한 사상, 사람의 생각이 핵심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인문이었잖아. 인문이라는 건 결국 답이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생각과 저 사람의 생각들이 잔뜩 있는 거지. 단 기준은 있지. 이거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들이 펼쳐지는 게 인문이었잖아. 그러면 일문단에서 중심 화제 기준 찾는다. 기본 of 기본이지. 맞아.
사 번 문제 틀린 사람들아. 쌤이 이렇게 말했지. 자, 중심 화제, 기준 찾는 거, 이것도 훈련이 필요하다고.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 거야. 자, 그, 그 부분 뒤에서 문항 체크할 때 한번 가보도록 하고, 자, 중심 화제 기준 찾으세요. 인문지문 나오면. 다양한 사람들이 무엇에 관해 이야기하는가 제일 먼저 찾기. 그게 안 되면 뒤에 거를 구체화시키는데 그걸 읽어 나갈 수가 없어. 자, 그리고 이거. 개념 정의 잘 체크하고 있어? 그 후기를 보면 이런 게 실제로 많아. 쌤, 저 이제 개념 정의를 보기 시작하니까 예전에는 읽었을 때 머리에 하나도 안 들어왔다는 거야. 이렇게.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이제는 제가 어떤 개념이 중요한지가 눈에 보인다고. 그래서 독해할 때 흐름이 훨씬 잘 잡힌다. 이제는 뭔가 내가 읽어나간 느낌이 있다. 좋습니다. 자, 쌤이 후기를 다 두 눈 크게 뜨고 내가 다 보고 있거든. 개념 정의 체크는 잘해도 이 지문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요거 된다? 나온다. 그리고 쌤이 요거까지 얘기할게. 어, 어떤 평가위원분은 논문에 이렇게 썼어. 심지어는 지문 속의 개념의 개수까지도 다 검토한다고. 어떤 건 너무 개념이 많은 거야. 이런 거는 빼기도 해. 그만큼 개념 정의도 전부 다 의도된 거다. 알겠죠? 자, 두 번째 과학. 과학은 이렇게 시작할 수밖에 없었잖아. 현상. 이 현상에 대해서 구체적인 원리가 인과적으로 이어가는 게 과학이야. 특히 우리가 최근에 별에는 밤 십일 차시에서 생물했잖아요. 작년 이제 생물 나왔잖아. 봐라. 구체적 원리 인과적 따라가는 방식들. 특히 이 지문은 일 문단의 문제점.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 자, 이때 또 중요한 거. 위치와 이동. 체크했어? 십일 차시에 어, 육 평 문제와 수능 문제도 그대로 써있지만 이공육 평, 이공 수능 똑같잖아. 생물 하는 순간 뭘 짚어야 되는 거야? 전혀 막연하지 않잖아요. 봐줄 건 봐줘야 된다고 했지. 위치 이동. 이것도 마찬가지야. 혈병이라는 게 혈관 속에서는 혈전이라는 문제였잖아. 그러니까 위치를 잘 봐야 돼. 위치에 따라 뭐가 달라? 완전히 달라요. 어떤 건 너무 긍정이야? 어떤 건 반대로 문제야. 알겠지? 자, 요거 다시 한번 잊지 말고 잘 적어놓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쌤이 분명히 이러한 패턴, 음, 출제 요소들 너희들이 이제는 강의를 통해서 이거 많이 알았을 거거든. 근데 이 중요한 거는 이런 거지. 저 벽에 구멍이 뚫려 있어. 저 구멍을 들여다봐. 그럼 저 안에 답이 있어. 얘기하잖아. 그럼 이제 너희가 가져. 어, 저게 답이 있다. 라는 건 알아, 이제. 근데 봐봐. 아는 것과 하는 건 다르다고 했지. 음.
어, 저 구멍 안에 답이 있어. 저 구멍이 너무 중요해 라는 건 알아. 그럼 어때? 봐야지. 가서 봐야지. 짚어야지. 그잖아. 이해되지? 그러면 아는 것과 하는 것은 분명히 이거는 시간적인 격차가 있어요. 일단은 아는 게 먼저지. 알아야 할 수 있잖아. 근데 이때 안다에서 한다까지 가려면 이거 뭐가 필요해? 이거 뭐가 필요해? 이거 그냥 되나? 알면 그냥 막 보이나? 어, 그럼 강의 한번 듣고 다 하지. 아는 거에서 하는 것까지 가려면 이게 필요했잖아. 반복이 차이를 만든다. 이제 아다리 딱딱 들어맞는 거 알겠니? 자, 그럼 반복하자. 그래서 쌤이 시간 차이는 좀 있을 수 있다고 했지만 알면 분명히 해낼 수 있거든. 그래서 이번 시험도 직전에 조금 더 이렇게 집중하자고 하는 이유는 어, 조금 더 알면 이 부분들을 너가 그래도 좀 더 반복해주고 육 평 때 이걸 봐야지라고 의식하잖아. 그럼 볼 수 있어. 알겠지? 자, 요거까지 체크. 사회경제연구 이것도 한번 보자. 작년에 이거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학생들이 많이 틀렸었어. 왜냐면 이 문제는 뭐가 많았어? 추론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건 이 추론도 지문의 밖에선 결코 나오지 않아. 지문 속에 이 명확한 패턴과 출제 요소를 알면 거, 그걸 안 다음 단계가 바로 추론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추론은 별에는 밤 다음에 final query에서 더 강력하게 추론과 선지 판단을 할 거야. 지금은 일단 여기까지 완벽하게 해놔. 그러면 이런 문제 한두 개, 한 개 정도 제외하고는 사실은 어려울 게 없어. 이해되지? 자, 언제나 단계가 있는 거니까. 이 추론도 오늘 같이 한번 보자고. 어떤 정도의 추론이고 우리가 이걸 안 했을까? 우리 했어요. 쌤이 오늘 다 적어놨어. 각각의 문항마다 별에는 밤 어디서 배웠는지, 그리고 이 문항을 틀렸다면 어디에 집중해서 문제를 더 풀어야 되는지 이런 거 다 적어놨으니까 문항에서 확인해 볼게. 자, 특히 봐라. 연구잖아. 이 연구는 일 문항 이렇게 써있어. 방법이야, 방법. 그러면 당연히 무엇에 관한 연구 방법인지를 집중해 주는 거지. 이거 이 지문만 그런가? 아니야. 다른 사회지문 마찬가지잖아. 특히 우리 사회지문 중에서 법지문 할 때 쌤이 법의 삼 요소. 심지어 변호사 공증받았던 패턴 기억하니? 법의 삼 요소 뭐야? 주체, 요건, 결과. 주체. 무엇에 관한 연구인가? 근데 이게 또 사회적인 연구예요. 그러니까 사람 관련된 거잖아. 집단이잖아, 집단. 주체야, 주체. 그러니까 주체랑 밀접한 관계가 있단 말이야. 요 내용도 뒤에서 문항에서 다시 한번 짚어볼게. 자, 한마디로 작년 이, 삼, 육 평인데 어, 우리가 배웠었던 사실은 패턴에 그대로 반복되는 규칙을 가지고 있어. 이 규칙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게 사실은 수능에서의 출발인 거고 그게 곧 끝인 거야. 자, 당연히 이것도 결과. 이 결과에 대한 방법. 이게 이제 시험이었고, 자, 비교와 조건 결과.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나왔었던 어, 지문이었어요. 잠깐만. 조건과 결과? 어머. 쌤의 강의가 봄봄 일 강 조건과 결과에 시작해서 곧 조건과 결과로 끝난다.
적자 다시 한번. 절대 잊으면 안 되는 빈출 선택지 출제 요소. 한마디로 너희가 쌤의 강의를 들었다면 적용할 수 있는 방식을 배운 거잖아, 우리는. 우린 절대 내신식의 시험이 아니거든. 우리 내신식 공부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쌤은 내용 이해를 넘어선 규칙을 항상 제시했어. 그 규칙의 핵심. 요거. 자, 일단 첫 번째. 조건과 결과. 이건 쌤이 더 이상 강조 안 해도 되겠지? 음. 다시 한번 알면 뭐 해라? 짚어라. 위해서와 려면은 뭐였어요? 얘는 결과가 먼저, 뒤에 조건 나오는 거. 이 표지가 선택지에 올해 육 평 절대 안 빠져. 쌤이 올해 육 평 해설할 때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 내가 이 영상 내가 갖다 쓴다. 알겠지? 무조건 나와. 알겠지? 자, 두 번째, 독해 기본 단위 정의. 세 번째, 방향성. 혈관 속인지 밖인지 아닌지 밖인지 방향성. 화살표 잊지 말고. 아시겠죠? 이게 출제될 걸 알면 각인 될 수밖에 없어. 음흠. 자, 문항에 따른 감각의 차이. 이것도 쌤이 너무 강조하고 있잖아. 자, 이것도 뒤에 가면 더더더 강조할 텐데, 왜냐면 자, 급하게 문제 대충 보고 지문으로 간다. 그럼 점수 대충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 이유가 있다? 자, 평가위원회 논문을 보잖아요. 이런 내용이 있어. 봐봐. 자, 이거는 간단히만 말할게. 평가원에서 너희들에게 평가원이잖아. 그러니까 평가하는 곳이잖아. 그럼 뭘 평가하고 싶을까? 네 가지야. 자, 분야, 주제, 방법과 태도. 음. 이걸 평가, 이 채점 기준이에요. 근데 보면 이 분야라는 건 사실은 분야와 주제, 이거는 중요한 건 아니야. 가치 있는 글, 편협하지 않은 글, 이런 글들. 주제니까 인문사회, 과학기술, 예술이야. 이 다양한 분야를 포섭할 수 있는 내용들로 지문을 구성한다야. 그래서 이게 지문에 해당하는 내용이야. 근데 봐, 방법과 태도가 중요하지 않아? 우리한테? 항상 우리는 독해 방법, 독해 태도, 독해 방법이 잘못됐다면 그걸 교정하는 게 곧 공부인 거잖아. 이걸 그대로 결정하는 게 문항이라고 되어 있어. 문항. 그래서 우리는 문제부터 보는 거야. 문제를 훑어보면 내가 결국은 어떻게 독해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줘요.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였어. 이번 시험도. 이 문항에 따라서 감각의 차이가 있어야 돼. 항상 쌤이 너희들에게 이 디테일한 감각을 좀 요구하잖아. 왜냐면 진짜 이 작은 차이 같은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 그리고 엄청난 성적 향상을 만들어내기도 해. 알았지? 자, 이것도 이따가 문항 볼 때 다시 한번 보자. 자, 소설로 가보자. 시와 소설. 갈래별로. 이것도 마찬가지. 자, 보면 특히 소설. 작년에 고전소설에서 학생들 시간 많이 썼다? 봐봐. 소설. 자, 특히 어떻게 해라? 보기. 선생님 다시 한번 강조한다. 보기를 대충 본다. 이건 무조건 점수 대충 나오게 되어 있어. 문학에선. 문학의 보기는 어때? 어, 절대 대충 보면 안 돼. 특히 작년에 고전소설에 보기의 정보가 많아요. 근데 보기의 정보가 서사의 흐름을 다 알려주기도 하고 어, 인물과 이 갈등, 음모 모티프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들어가. 어, 이미 의도와는 이미 쫙 멀어진 거지. 이걸 가지고 갖다 찾아야지. 지문독해하는 과정에 이 기준이니까 기준 그대로 가면서 적용하면서 읽어 나가야지. 그지? 그걸 적극 활용하는 게 고전소설이야. 현대소설은 약간 달라. 고전소설은 어떻게 보면 서사와 함께 가는 게 보기인 경우가 많다면 현대소설은 어때? 현대소설이나 수필은 사실 깔끔하게 딱 기준 하나 던져주는 경우가 많지. 뭐 공간이면 공간, 공간에 따른 정서면 정서 이렇게. 그럼 그거 가지고 적용해서 그 부분을 중심으로 읽어 나가는 거야. 역시 기준이라는 건 동일해요. 이해되지? 보기 잘 보자. 보기를 조금만 집중해봐. 전체 읽어나간 시간이 확 줄어. 알겠지? 급할 거 없어. 어차피 급하게 읽어도 어, 급해서 꼼꼼하게 다 봐야지 하는 순간 말리게 돼 있어, 소설은. 자, 의도대로 가자. 의도대로. 보기 결합한 이거 놓치지 마시고요. 소설 무조건 인물이잖아. 쌤, 그럼 인물의 말과 행동 다 보면 되죠? 음, 그러면 그날 밤까지 국어만 풀어야 될 거야. 자, 이것도 쌤이 수업 때 분명히 말했다. 인물 중심의 독해는 맞지만 말과 행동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는 순간 크게 볼 수가 없어. 어떻게 봐야 돼? 크게 봐야지. 사건별로 끊어서 우리 끊는 연습했잖아. 소설의 핵심은 인물과 사건. 장면별로 딱 끊어주고 이 사건 안에서 좀 어떤 일이 펼쳐지고 있는지 그게 크게 잡히잖아? 그러면 디테일을 물어보겠지. 선택지가. 물어, 문제 물어볼 거 아니야. 디테일은 그 위치로 가서 확인하는 게 훨씬 나아. 훨씬 정확해. 꼼꼼하게 보는 순간 오히려 내가 꼼꼼하게 봤기 때문에 근거 확인 안 해요. 그래서 실수한 경우가 왕왕 있어. 알았지? 자, 그리고 그렇게 하면 일단 무엇보다 독서 지문 하나를 날리게 돼. 잘하자. 자, 그래서 사건 끊어서 명확하게 파악하기. 단, 단, 인물의 심리는 꼭 포착하자라고 얘기했어. 나올 거 알잖아. 그럼 봐야지. 나올 거 아니까. 자, 심리까지. 자, 사건 안에서 파악하고 그리고 나서 말과 행동은 음, 일, 패스가 아니라 읽어내되 선지가 물었을 때 가서 확인하면 괜찮아. 그 정도 시간 충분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시. 시 어떻게 읽지? 쌤, 시는요. 읽는 게 아니라고 했다. 그래. 속성을 파악하는 거지. 속성을 파악한다. 핵심은 뭘 가지고? 태도야. 이거 진짜 하, 절대 잊으면 안 돼. 작년 육 평 때 문학의 오답률 가장 높은 게 현대시였거든? 그 현대시 이거만 잘 봐도 안 틀려. 우리 맨날 연습한 게 이거잖아. 태도에 따라서. 이때 태도라는 건 알다시피 속성을 결정하는 태도들이에요. 종결어미, 비유 기억하지? 오케이. 그것만 잘 봐도 충분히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자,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야. 쌤이 이렇게 말했지. 시를 풀 때 아무것도 머릿속에 기억이 안 난다. 태도에만 집중해라. 그것만 집중해도 속성 따라서 어차피 선택지가 다 쪼개놨을 거잖아. 속성에 따라서 다 쪼개놓은 게 선택지니까 어, 쪼개 읽어야 어차피 판단이 돼. 알겠지? 읽으면서 그것만 딱 신경 쓰자. 태도에 따라 속성 파악하기. 요것만 좀 신경 쓸게. 알았지? 당연히 보기 적용해서 독해하는 거. 특히 이번 현대시는 어, 이런 게 있었다. 보기가 이제 두 개가 있잖아. 이제 문항 세트가 긴, 많으니까. 사실 보기를 먼저 봐도, 보기를 먼저 보면 이런 게 있어. 어, 그 선지를 판단할 때 이 내용이 상징적이네라는 게 보기에 사실 다 들어가 있어. 기억해? 뒤에 가서 문항 살펴볼게. 자, 보기 내용을 읽으면 쌤이 뭐라고 했지? 보기는 정말 대충 보면 안 되는 핵심적인 이유. 이건 대표 문항이다. 대표 문항이 뭐야? 그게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어? 관계가 매우 크지. 이 대표 문항이라는 건 제일 첫 번째 만든 문항이야. 나머지 문항들과 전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대표 문항이에요. 그러면 보기를 잘 읽어봐. 나머지 선지 풀 때 다 연결이 돼. 이해되지? 그 문제가 현대시 딱 들어있었단 말이야, 이번에도. 알겠죠? 자, 고전시가. 어, 고전시가는 자, 긴 말하지 않고 갈래별 독해요소 다시 한번 정리하자. 시험 직전에. 우리 칠 차시, 음, 칠 강, 칠 강. 별에는 밤 칠 강을 보고 다시 한번 얘는 갈래별로 패턴 확인한다. 그래서 어떤 한 작품이 나왔을 때 너희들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 쌤이 다 알려줬잖아. 거기에 다시 한번 집중하자. 아시겠죠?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거 하라고 하면 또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어. 후회하게 될 거야. 해야 돼. 자, 그리고 공간에 집중하라 쌤이 말했었지. 공간. 고전시가 마찬가지, 또 고전소설 마찬가지. 공간은 정말 중요해. 알겠지? 공간 체크한다. 많지 않잖아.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이 내용은 어차피 올해 수능까지 계속 반복될 내용들이야. 자, 필자의 생각, 수필 다시 한번 말한다. 고전 수필일 때 특히나 너희가 그걸 계속 놓쳐. 우리가 항상 현대 수필 하면은 어, 뭔가 필자의 생각을 찾는다. 이게 핵심이잖아. 그러니까 수필도 내용이 많지만 결국 하고자 하는 말이 있는 거거든. 거기 집중할 수 있어야 돼. 나머지는 격가지들이거든. 그것만 볼 수 있어도 수필 문제 왜 어려워? 다 풀 수 있지. 고전 수필 마찬가지야. 필자의 생각에 집중해라. 그거에 대한 힌트까지 있었어요. 아주 명확하게. 응? 특히 어떻게 다시 한번 얘기해?
그래. 인용했을 때 집중하라고 했잖아. 그리고 또 종결어미 집중하라고 했잖아. 지금까지 기출들을 다 봐봐. 기출들에서 수필에서의 필자의 생각을 보여주는 방식. 정확히 기출이 아니지. 기출에 들어있는 작품의 특징인 거지. 그렇게 명확성이 있는 작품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거 좀 기억하자고. 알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자, 다시 한번 보기는 기준이니까 적용해라. 가리? 문항을 고려한 독해를 하자. 자, 다시 한번 이 시와 소설의 문항들 잊지 말고 쌤이 소설 지문 읽을 때 이거 똑같지 않다고 했어. 읽을 때 일단 크게 사건별로 쪼갠다. 그지? 중간중간 인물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오케이. 또 뭐가 있지? 여기 인물의 심리가 있을 거잖아요. 심리, 오케이. 또 A가 있고 여기 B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지? 중간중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있을 수 있잖아요. 다 힘줘야 되는 포인트가 다 다르잖아. 근데 그걸 똑같이 읽고 있어? 그 소설 잘 읽는다 말할 수 있는 거야? 어, 소설은 잘 읽을 수 있겠지만 이건 지금 지문으로의 소설은 잘 못 읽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문항별로 이 감각, 이 감각이 잘 돼 있어야지만 너희가 시간도 타이트하게 잡아, 문제도 정확하게 풀어. 이거. 아, 물론 쌤이 내가 지금 부담 주는 거 아니다. 오해하면 안 돼. 어, 수능 항상 쌤이 말했어. 육 평은 얘는 점검이다. 점검. 점수가 아니야. 육 평, 구 평 잘 보면 어때? 자, 얘들아, 내신에서는 중간기말 잘 보면 어, 대학이 좋아져. 그럼 수능에서는 육 평, 구 평 잘 보면 어때? 기분이 좋아져. 어, 의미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 마칠 거 마치되 우리 최선을 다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막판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자, 올해 육 평은 최선을 다해서 이 공백을 찾는 게 또 우리 목적이야. 육 평 풀면은 이 공백이 바로 나와. 이 공백은 그대로 채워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거는 뭐 내가 어떤 생각이 부족한지를 모르지 않아. 문항을 분석하잖아. 다 나오지. 그 분석 쌤이 같이 해줄 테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자, 이제 문항 하나씩 한번 가보자.